왜 우리는 직장에서 하고 싶은 말은 하면서 일하지 못할까요? 한편으로는 왜 오너십이 없냐고 질책을 들을까요? 오늘은 심리적 안전감과 주인정신의 연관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심리적 안전감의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심리적 안전감이란 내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해도 이 때문에 질책을 당하거나 뒤통수를 맞지 않을 거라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오바마가 한국 기자에게 우선 질문권을 준 적이 있는데 아무도 질문을 하지 않아서 결국 중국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이처럼 기회가 있어도 받게 될 질책이 두려워 말을 못하면 심리적 안전감이 낮은 것입니다. 다음, 주인정신을 알아볼까요? 기업가 정신, 주도성, 책임감, 적응적 성과로도 불리며 어떤 일이나 조직을 내 것처럼 생각해 아끼고 사소하게 신경 써서 잘 관리하면 그 대상에 대한 주인정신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 중에서는 직원을 욕하면서 도대체 주인정신이 없어서 문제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실 주인도 아니면서 주인처럼 생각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래도 내 일처럼 애정을 기울여 볼 순 있겠지요. 간혹 뉴스에서 자기 일인데도 안일하게 남일처럼 대처해서 문제가 생겼다거나 책임지지 않는 태도를 보여서 이슈가 된 보도가 나옵니다. 진짜 오너십은 꼭 필요한 부분일 듯한데 왜 주인정신은 종종 없어지는 걸까요? 이렇게 주인정신이 없다고 생각되는 이들에게 심리적 안전감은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 심리적 안전감과 주인정신은 어떤 관계가 있을지를 상황 유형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술자리에서 어떤 얘기든 거리낄 것 없이 하는 경우엔 심리적 안전감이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술자리에서 거침없이 하는 조언에 대해 그것을 행하고 말고는 자유이고 그 조언에 대한 책임은 거의 지지 않습니다. 무료 카운셀러의 경우를 봅시다. 무료로 도와주려는 의도로 편하게 전달하기 때문에 심리적 안전감이 있습니다. 물론 그 의견을 강요할 권한도 없고 받아들여 잘 될지 말지도 그 얘기를 들은 당사자 책임입니다. 컨설턴트는 과제에 대해 책임을 지기 위해서 원래 할 말은 하는 편입니다. 심리적 안전감이 어느 정도 있지요. 하지만 인사 컨설턴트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에게 수수료를 받기 위해 정말 말조심해야 하는 경우도 많고 클라이언트 의향에 맞춰 본인이 책임지지 못할 제안을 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본분을 잊어서일 수도 있지만 당당하게 얘기하고 합당한 수수료를 받는 경우보다 맞춰 얘기하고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은 듯합니다. 이등병은 자신의 의향을 말하기 어렵습니다. 심리적 안전감이 매우 낮습니다. 또한 말을 한다 하더라도 본인의 향후 행동도 본인이 결정하지 못할 뿐더러 그 행동에 대한 책임도 사실상 없습니다. 그냥 로보트와 비슷하지요.
케이스를 정리하면 화면과 같습니다. 잘못 얘기되었을 때 상대로부터 타격을 받으면 심리적인 안전감이 뚝 떨어집니다. 대체로는 이렇게 심리적 안전감이 떨어질 때 참견할 권한이 없다고 보고 나의 일로 생각지 않게 됩니다. 잘 생각해보면 당연한 게, 나에게 나를 지켜줄 든든한 아군이 있으면 좀 더 도전적으로 나설 수 있게 되고, 누가 해주는 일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생각할 수 있기에 주인정신이 발휘될 여지가 큽니다. 그래서 결론은 심리적 안전감은 주인정신의 필요 조건입니다. 가령 내 것으로 알고 실험을 했다가 조금 잘못되어도 누가 혼내는 일은 없습니다. 아주 당연하죠. 그런데 실컷 내 것인 줄 알고 시험삼아 뭔가를 해봤는데 잘못되어서 누군가 크게 질책을 한다면 그건 내 것이 아닌 것이 되는 겁니다. 내가 책임지는 일인데 남한테 질책받고 바꿔야 되는 거면 내 일이 아닌 거지요. 따라서 진짜 주인된 입장에서 용역계약을 하는 동등한 관계로 대하거나 적어도 일을 같이 하면서 누굴 혼내거나 혼나는 관계가 아니어야 주인처럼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적어도 심리적 안전감이 주인정신을 위한 필요 조건이란 건 알겠는데 여기에 뭐가 더 있을 때 충분 조건까지 만족되어 진짜 주인정신이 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직원이라고 하는 변수를 대하는 경영자 또는 조직 다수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말하자면 직원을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직원 또는 사람, 인재, 그들은 회사에 있어 어떤 영향을 끼치는 변수일까요? 그들, 그 변수를 바라보는 시선과 전제에 따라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많은 한국 기업에서 직원들은 경영자의 뜻을 받들어 목표와 계획을 실현시켜야 하는 수단으로 생각되곤 했습니다. 결국 직원은 일을 이루는데 종종 사고를 치는 리스크 변수이기 때문에 세밀하게 관리되어야 하는 대상이었습니다. 결국 회사 운영 체계는 이전부터 내려온 일사불란함을 더욱 공고히 실현할 수 있는 상명하복의 틀로 더욱 강화됩니다. 언제나 조직엔 인재가 너무 부족하다는 말이 반복되고 재직하는 직원들의 성장은 매우 어렵습니다. 반대로 신생기업이거나 직원들이 다양한 현장에서 더 많은 가능성으로 성과를 창출할 것으로 믿으면 사람이라는 변수가 가능성이 됩니다. 이들이 더 성장하고 잘 맞춰나갈 수 있도록 더 많은 권한과 정보가 제공됩니다. 기존 제도의 틀은 말랑말랑한데 이런 조직문화적 특성이 개인의 다양성을 인정해 줌으로써 주인정신이 충만해지도록 해줍니다. 기존의 레거시 체계는 오로지 개인의 성장을 위한 토양이 되고 성장을 통해 더 확장됩니다.
다양한 시장에 다양한 서비스로 더 빠르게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조직은 보다 agile하게 실무자가 더욱 똑똑해지는 방향으로 진화해야 합니다. 개체를 이룬 세포 하나하나가 각자 주인으로서 의사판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일을 맡긴 순간 그 일의 결과를 가지고 오도록 계약한 파트너로서 그 결과만 온전하다면 나머지는 그에게 정권이 맡겨져 있다고 간주해야 진정한 주인정신이 생길 것입니다. 파랑새도 그렇듯이 집나간 주인정신도 원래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직원의 성장이 회사의 성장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굳은 믿음만으로도 심리적 안정감과 주인정신은 거저 얻게 될 것입니다. 이제 제발 일의 주인으로 여기지도 않으면서 주인정신 좀 가지라는 말은 그만하도록 합시다. 먼저 심리적 안정감부터 챙기는 조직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